안녕하세요. 자, 예, 페트병들이 있죠. 제가 막걸리병으로 이런 식으로 가위, 가위로 오려놨는데 처럼 이런 어, 마디가 있죠. 이런 마디가 이런 물병보다는 마디 홈이 물병보다는 깊지 않아서 훨씬 더 집어넣기도 좋고, 먼저 시범부터 한번 보여드리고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갔습니다. 그리고 실수로 닫았습니다. 예, 안 열리죠? 예, 안 열립니다. 예, 큰일 났습니다. 그러나 열 수는 있습니다. 집어넣고 쭉 내려줍니다. 사십오 도 정도로 세워줍니다. 그 다음에 당기면서 이 손잡이를 당기면서 스틱을 이렇게 썰어줍니다. 이렇게 썰어주는 식으로 하면서 이 문, 문짝 손잡이를 살짝 밀어줍니다. 그러면 쏙 들어갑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시범을 먼저 해보겠습니다. 문을 안에서 잠갔습니다. 그리고 실수로 이렇게 닫아버렸습니다. 아이고, 안 열리네요 또. 예. 이때 이 막걸리 <coughs> 아, 플라스틱을 집어넣습니다. 안쪽으로 들어갔죠? 들어가면은 쭉 내려주면은 걸리는 곳이 있습니다. 내치죠? 예, 내치에 걸립니다. 현장용어로는 혀라고 하죠. 딱 걸립니다. 했을 때 이 플라스틱을 약간 이렇게 어, 사선으로 사십오 도 정도 되겠네요. 예, 사선으로 세워줍니다. 그 이 상태에서 이 문구 손잡이를 당겨주면서 이 플라스틱을 이렇게 썰어주는 식으로 썰어주, 썰어줍니다. 이것을 당기면서 이것을 썰어줍니다. 손잡이를 밀어주면서 이렇게 풀어지죠? 네.
예, 그렇죠. 예. 원리는 이렇습니다. 플라스틱을 집어 넣게 되면은 이 latch를 플라스틱이 올라탑니다. 그래서 어, 이렇게 열리게 되어 있는 거죠. 예. 어, 프레임을 보시면은 이쪽에 턱이 있습니다. 턱에 집어넣어도, 이 플라스틱을 집어넣어도 혹은 카드를 집어넣어도 걸리게 되어 있죠. 예, 딱 걸립니다. 그래서 집어넣기가 참 쉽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제가 가위로 이런 식으로 잘랐습니다. 왜 이런 식으로 잘랐느냐 하면은 이 휘어진 부분을 평평하게 일자로 펴주기 위해서입니다. 그래서 평평하게 일자로 펴준 상태에서 약간 더 휘, 휘어지도록, 그래야 집어넣었을 때 이 안쪽에 있는 턱을 타고 완전히 끼워 넣을 수가 있겠죠. 이렇게 하면은 정말 끼워 넣기가 힘듭니다. 그러면은 상당히 용이하게 끼워 넣을 수가 있습니다. 그다음에.